예, 산행 중에 이렇게 소나무가 넘어졌는데, 아, 여기서 잔나비 걸상버섯이 크고 있네요. 예, 소나무에서 현재 붙어서 크고 있습니다. 예, 이쪽 뒤에는 말굽버섯도 보이네요. 예, 올해 거 같지는 않습니다. 예, 벌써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제가 필요하지 않아 채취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화면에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행 중에 소나무 상황, 상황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예, 일종 잔나비 걸상버섯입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예, 이 밑에도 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균이 붙어서 크고 있습니다. 예, 이 밑에 큰 거는 하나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작은 것들은 크도록 그냥 내버려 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 채취하기엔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계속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행 중에 영지를 발견했습니다. 예, 손바닥만 하네요. 예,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예, 이 주위를 계속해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산행 중에 영지를 발견했습니다. 예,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네 개가 있네요. 예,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가위를 가져오지 않아서, 예, 나중에 끝부위는 잘라서 다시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끊었네요. 예, 여기 작은 것도 있습니다. 이 작은 것도 크지 않기 때문에 채취하지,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지는 일 년밖에 크지 않기 때문에, 예, 지금은 보이는 대로 채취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럼 다시 한번 계속해서 산행을, 예, 산행 중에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예, 능이 상태가 이렇습니다. 다 썩었네요. 예, 여기도 이렇게 능이가 하나 있습니다. 예, 지금은 뭐 능이 본다는 것 자체가 행운이네요. 능이를 딴다기보다는, 예, 이거는 썩었네요. 예, 예, 능이 상태가 이렇습니다. 예, 뭐 능이 자체를 따기보다는 그냥 구경한다는 그 자체만 해도 행운이네요. 어, 이제는 비도 안 올 것이고 올해 능이도 이것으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한번 정밀하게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삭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삭 줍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